놀러오라 XtvN.
생각해보니까 짜증나네. 내가 오메한테 문자 보냈어.
뭐라고 했어?
재밌냐? 어떻게?
대답하지 않았지.
없어.
신경 쓰이지?
나 이거 신경 쓰기 싫은데 이게 사람이 신경 쓰게 되더라고.
그렇지, 어쩔 수 없어.
나 어떻게 해야 돼요? 민길이 오면 내가 걔랑 친한 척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? 걔랑 못 친해지겠어.
그럼 너 그냥 마음대로 해. 그것도 솔직하게. 경쟁인데.
뭔가 마음에 안 들어.
애매하다 이거. 쿨하게 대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자기 감정대로 해야 될지.
저럴 때는 그냥 쿨하게 대하는 게 난데.
그게 낫지.
왜 이렇게 조용하지?
아, 오메이맘. 왔어?
제시가.
Ça a pas l'air. 응? Ça a pas l'air.
Comment?
Ça n'a pas l'air d'être bien passé.
Non, c'était sympa en fait. Très sympa.
Brothers. Brothers로 들었어. 잘했어?
아니 뭐. 진짜 표정이 안 좋네.
진짜 괜찮아.
짜증났어.
형 진짜 화났어 형?
아니야, 하는 게 없는데? 왜?
아니 형이 문자를 보냈더라고.
괜찮아. 괜찮아.
문자 보낸 거.
재밌냐?
아, 문자 보낸 것까지 말을 했어.
어떡해, 이분 장난 아니다.
데이트하니까. 나 하지 말라고 안 했어.
제이드 완전 마음 상했어요 지금.
잘 것 같은데 그냥.
오메모 어디 있어?
와. 그렇지, 일어나야지.
난리
저거 삐져가지고 말 안 하는 사람이 바보지.
아니 근데 지금 데이트 갔다 오고 왔는데 바로 물어보는 것도 괜찮은 거야 그러면?
그 물어보면 더 별로지 않아요?
바로는 아닌 것 같아.
그쵸.
아, 이거 너 이거 하지 마, 이러지 마.
별론 것 같아 이거.
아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이거. 별로지 않아요?
바로는 아닌 것 같아.
그쵸. 아,
이거 너 이거 하지 마, 이러지 마.
별론 것 같아 이거.
아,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이거.
왜 카톡 안 봐? 왜 안 봤어? 문자 보냈는데?
봤어.
근데 왜?
받긴 봤는데
왜 대답 안 했어?
왜 대답 안 했는지 생각해.
왜? 내가 10분 동안 자는 순간에 네가 갑자기 옷 입고 나갔잖아.
저는 몰랐어. 저는 같이 나간지 몰랐어.
그럼 네가 거기서 싫다고 할 수도 있었잖아.
안 갈 이유가 없어요. 왜 안 가요? 오늘 아침부터 나랑 한 번도 얘기 안 하는 게 알고는 있지?
자다 일어났잖아. 상태가 안 좋았잖아.
그럴 수도 있어.
아니, 내가 그냥 그거만 알고 싶어. 네가 진짜 가고 싶었어? 아니면 그냥 억지로 가는 거야?
궁금해서 갔어.
궁금해서 갔어? 알았어, 가자. 나가자. 왜?
마음 편해.
아니 괜찮아. 아, 그냥 아니야.
궁금한 거 있으면.
나 그냥 데이트 잘했냐 안 했냐. 왜냐면 자기가 잘했다고 하니까 그냥 내가 네 입에서도 듣고 싶었어.
재밌었어.
응?
재밌었어. 재밌었어.
야, 그냥 앞에서 칼로 찔러버리네 그냥. 와, 그냥 화살 여기 앞에서 던져 쭉 짜버리네 그냥.
왜 물어봐?
오.